과식에 따른 또 불편감이에요. 맛있다고 너무 많이 먹고 나면 배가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돼서 불편해지죠. 이 신체적 불쾌감이 곧바로 기분에도 부정적 영향을 줍니다. 속이 너무 꽉 찬 상태에서는 몸이 나른해지고 활력이 떨어져서 자연히 우울한 기분이 들거나 짜증이 날 수 있어요. 특히 배가 불편할 때까지 과식한 후에 자신에 대한 혐오감이나 우울, 죄책감을 느낀다면 이는 음식 중독의 징후일 수도 있습니다. 뇌에서 그만 먹어도 된다는 신호를 보내면서 멈추라고 했는데 이때 더 먹었기 때문에 뇌에서 더 이상의 쾌락 호르몬 분비를 멈추고 오히려 포만으로 인한 졸음과 무기력감이 몰려오죠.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울감까지 가는 겁니다. 과식하는 분들이다 보니 다이어트가 어려운 건 또 당연하고, 적당히 멈출 줄을 모르고 내가 배가 부른지 아닌지도 스스로도 잘 모른다는 거예요. 배부름이 뭔지를 까먹어버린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런 분들이. 동물조차 할 수 있고 세 살 아기도 할 수 있는 내가 배부르면 먹기를 멈춘다, 그 기본적인 건데 그거를 내가 못한다는 게 서글퍼지는 거예요. 자기 컨트롤이 안 돼.